자, 오늘은 칠공구 지금 송도 연세대학교 캠퍼스 쪽, 지금 저 멀리 아이파크 아메리칸타운 보이시죠? 어, 오늘 세브란스 병원 부지 한번 보러 왔어요. 뉴스를 보니까 이천이십육 년에 개원을 하는 걸로 지금 인천시청에서, 인천경제청에서 지금 압박을 좀 하고 있더라고요. 워낙 지금 말이 나오고선 흐지부지 되는 병원에서, 와, 부지는 엄청나네요. 이쪽 이제 연세대학교, 와, 진짜 옛날에 꿈이 연세대학교 가는 거였는데 뭐 당연히 말도 안 되는 <laughs> 거였고, 연세대학교 부지에서 저쪽으로 가면은 부지가 있어요. 이따가 제가 저쪽으로 걸어갈 건데, 이게 지금 칠공구 마지막 편에 있는 송도 캐슬앤 해모로 아파트 바로 옆쪽으로 지금 연세대학교 송도 세브란스 병원이 들어오고요. 지하 삼 층, 지상 십오 층, 팔백 병실이 있는 정말 인천에선 최대 규모인 것 같아요. 뭐 들어오는데 이쪽이, 와, 이쪽이 이제 이쪽이 십일 공구죠. 이제 워터프론트가 완성되면은 베네치안 같이 자이 형제들이 이쪽으로 들어오고 해서 십일 공구가 마련되는 부지고, 저쪽이 저 멀리 보이는 데가 아마 지금 세브란스 병원 부지로 돼 있는데 그쪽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. 네, 보시면 제가 지금 여기 걸어와 가지고 이 앞에 지금 펜스 쳐놓은 데 있죠. 이쪽이 바로 병원 부지예요. 그러니까 이 송도 캐슬앤 해모로 바로 옆에 이제 팔백 병실에 인천 최대 연세 메이커 브랜드의 이제 종합병원이 들어오는 거죠. 송도에도. 어, 병원의 중요성은 병세권 아시죠? 칠공구도 병원 들어오고 그러면 이쪽이, 이쪽이 좀 아파트 단지들이 별로 없잖아요. 왜냐면 송도, 송현아, 트리플, 홈플러스 이런 부지는 많은데 아파트들이 없는데 여기 병원 들어오면 참 좋죠. 뭐든지 디자인이 중요하니까 엄청 신경 쓰는 것 같아요. 특히 송도는, 송도 이 인천에서 밀어주잖아요. 그리고 경관심사 할 때 모든 거를 이 자연하고 이 도시와 자연과 물과 상호 조합, 융합이 되고 이쁘게 나오게 하도록 경관심의를 좀 빡빡하게 보더라고요. 막 진다고 막 그냥 내주지 않아요. 실용성도 중요하지만 편의성, 실용성, 물론 필요성 가장 중요하지만 그 외에도 정말 이 조화, 융합 이런 것들이 하모니라고 하죠. 하모니. 도시와 하모니 이쁘게 나오게. 어, 유일하게 이쪽에서 그래도 볼 수 있네요. 바로 캐슬앤 해모로 바로 옆이에요. 이 부지. 이제 인천 최대 세브란스 메이커 병원. 이쪽부터 쭉 보시면 우와, 와, 병원 부지 엄청나네요. 자, 빨리 하루빨리 공사가 돼가지고 이십육 년에, 이십육 년에 꼭 개원하길 기원하겠습니다.